하나님의 말씀 시편 105편 32절로 35절 말씀. 비 대신 우박을 내리시며 그들이 땅에 화염을 내리셨도다. 그들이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치시며 그들의 지경에 있는 나무를 찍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황충과 수많은 메뚜기가 몰려와 그들의 땅에 있는 모든 채소를 먹으며 그들의 밭에 있는 열매를 먹었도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재앙을 내리셨지 않습니까? 왜 재앙이 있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가 있으면 그 뜻에 순응해야 돼요. 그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협조해야 돼요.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따라야 돼요. 그런데 그것을 거역하고 그 뜻을 반대하고 그 뜻에 도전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엄중한 채찍을 맞게 되지요. 하나님의 엄중한 바로 재앙과 같은 그 어려움을 겪게 되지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습니까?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시는 것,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시고자 하시는 것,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섭리이고, 그러면 그 뜻을 속히 깨달아서 그 뜻에 부응하고 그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협조하고 그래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뜻을 거역하고 그 뜻을 반대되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면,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뜻을 안 이루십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이신데 반드시 하나님이 계획 세우시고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것들은 다 하나님이 어느 때 이루시든지 이루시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인생들은 속히 그 뜻을 깨달아서 그 뜻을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 맡겨야 되고, 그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협조해야 되고, 그 뜻에 따라야 되고, 순종해야 되고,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거부해버린다, 반대한다, 도전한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매맞을 수밖에 없지. 어려움 당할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그런 재앙들이 내리게 되는 거지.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우박재앙, 또 메뚜기 재앙, 황충, 그런 재앙으로 인해서 모든 농작물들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가 다 절단나버리고 마는 그것을 말씀해 주었지 않습니까? 인간이 지키고 싶다고 해서 지켜지는 겁니까? 인간이 지키고 싶다고 해서 지켜지는 것 아니에요. 인간이 살고자 해서 살아지는 것 아니에요. 모든 것들은 하나님 손 안에 있어요. 하나님이 보살필 때 안전해요. 하나님이 지켜주실 때 복이 돼요. 그 어떤 무엇도 인간의 수단 방법으로 되어지는 것 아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되어지는 것 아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 하나님이 하시도록 해야 한다. 하나님의 뜻만 온전히 따를 수 있어야 한다. 그 뜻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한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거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지요. 하나님이 계획을 세우시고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그 모든 일에 협력하는 것, 순종하는 것, 그게 신앙생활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내 생각이 앞서고 내 판단대로, 내 수단대로, 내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수가 없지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지 않느냐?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이신데, 하나님이 섭리하신 것인데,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것인데, 인간이 방해한다고 그래서, 인간이 따라주지 않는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루시지 않고 포기해버리느냐? 절대로 그런 것도 없거든요.
아멘.
그리고 그 뜻에 반대하다 보면, 따르지 않다 보면 나만 힘들어지는 거지, 나만 어려워지는 거지.
아멘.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에 나갈 때에도 내 생각은 버려야 돼요. 내 수단 방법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헤아려서 알아야 돼요. 그 뜻을 온전히 따라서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바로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걸 속히 깨닫고 그냥 하나님 뜻을 인정해 드렸더라고 하면 그 혹독한 재앙 안 겪어도 돼요.
아멘.
겪지 않아도 돼요. 근데 하나님의 뜻을 도전하다 보니까 첫 번째 재앙으로부터 10번째 재앙까지 그 혹독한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냥 두 손 번쩍 들지 않습니까? 그 인간이 미련한 때문이다. 그는 속히 깨닫는 게 복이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섭리를 속히 깨달아서 내가 먼저 손 드는 것이 현명함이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도 이러한 자세로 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그 모든 것이 무엇인가? 이걸 바로 깨달아서 그 뜻에 부응하는 삶을 살게 되면 그 신앙생활 바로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럼 복받아요. 그렇지 않고 내 수단과 방법을 앞세우다 보면 힘들어진다.
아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안 이루어지느냐? 반드시 하나님 계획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거든요.
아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도움만 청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살아가는 그런 삶, 복된 삶이다. 우리 신앙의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영화롭게, 만족스럽게, 흡족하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뜻만 세워드릴 수 있는 그게 바로 우리 신앙생활이에요.
다른 사람들이야 어쨌든 우리들만큼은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삶 되도록 이 시간 결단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속히 깨달아서 그 뜻만 온전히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생애 되도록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결단하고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생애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